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구원을 확신하는 감사와 또 그들을 향한 권면 및 두 번째 중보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은 데살로니가 교인들로 인한 바울의 감사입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택하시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와 함께 성도들로 진리를 믿게 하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동시에 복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이 믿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증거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복음을 아무리 논리적으로 잘 설명, 설명해 주어도 믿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그의 행하신 능력들을 직접 보고 체험하였, 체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믿어진다는 것은 분명 나의 의지를 능가하는 일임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기적 중에 최고의 기적은 나에게 예수님이 구주로 믿어졌다라는 사실이다 라고 환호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려고 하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도록 해줘야 겨우겨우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보여주려고 해도 실체가 없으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믿음인지 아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의심 없이 믿고 있다는 것, 얼마나 큰 감사이며 은혜입니까? 그것이 믿어지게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이며 은혜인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의 믿음이 결코 적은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이 아닙니다. 남들이 믿지 못하는 것을 믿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믿음이며 은혜의 결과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복음이 믿어진다는 것은 나의 의지와 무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기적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면 왜 동일한 복음을 들으면서도 도저히 믿기 어려운 사실 앞에서 누구는 믿고 누구는 배척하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누구에게는 믿고 구원 얻도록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누구에게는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우리에게서 믿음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이 구원의 진리로 믿어지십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심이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임을 믿어 의심치 마시기 바랍니다. 믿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십사 절에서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통해 얻게 될 성도들의 구원 상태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즉 성도들은 복음을 믿을 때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영원 전부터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사 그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전한 복음을 통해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흔히 초대장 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전제되어 있게 마련입니다. 영화 초대장은 무료로 좋은 영상을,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잔치 초대장 역시 주인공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기쁨을 함께 나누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초대장에는 반드시 그 일시와 장소 및 초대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초대장에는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특권이 쓰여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복음의 초대에 응한 자들마다 엄청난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바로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영광입니다. 그 영광은 이미 믿은 성도들에게 주어진 영광이며 장차 예수님의 재림 때 궁극적으로 얻게 될 영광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동시에 예수님과 동일한 상속자가 되기 때문에 받는 장래의 영광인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구원의 완성으로서 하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의 변화를 포함합니다. 모든 죄악된 것과 사망과 슬픔과 수고가 끝이 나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왕의 권세를 받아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아 다스리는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장래의 영광은 너무나도 엄청나서 성도들이 현재 당하는 고난과는 비교할 수조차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올림픽 경기장에 선두로 들어서서 승리의 결승 테이프를 바라보며 달리는 마라톤 선수가 심장이 터질 것 같고 허벅지 근육이 마비될 것 같은 고통이 있음에도 견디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금만 참으면 고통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영광의 월기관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우리 성도들이 얻는 영광은 바울이 바로 앞에서 써내려간 악인들의 심판과 대조되기 때문에 더욱 실감이 나고 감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누군가를 통해 불러주셨습니다. 이처럼 영광스러운 복음을 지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 복음 때문에 매일 감격할, 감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미 얻은 영광 때문에 나중의 영광은 더욱 엄청날 것을 바라보며 고난을 견뎌야만 하겠습니다. 또한 주님을 위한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 영광을 발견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초대장을 간곡하게 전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중보기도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성도만이 가질 수 있는 영원한 위로와 소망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다라는 복음의 핵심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드러난, 드러난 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 복음의 핵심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예수님 십자가의 구속을 직접적으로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그것을 쉽게 유추해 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로를 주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위로와 소망은 사실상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 속에서 파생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이란 곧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위로를 주시기도 하지만 순간순간 필요한 위로도 풍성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전한 또 영원한 위로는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무엇이 우리에게 다함이 없는 위로를 줍니까? 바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으로 죄 용서 받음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 외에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가 될 수 있는 근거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소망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이 위로와 소망을 은혜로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의 결과이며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 때문에 가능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랑의 결과로 우리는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과 하나님을 수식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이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는 이처럼 엄청난 복음의 핵심이 들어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와 같은 위로와 소망은 세상 그 어떤 것에서도 누릴 수 없는 놀라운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통해 평안을 누리며 영원한 소망으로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만이 누리고 가질 수 있는 이 위로와 소망을 인해 감사하면서 매일매일 기쁨 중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한 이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한 감사를 넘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주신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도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감사는 감사를 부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가 없고 매번 불평과 불만만, 불만만 있습니다. 여러분, 왜 나는 이럴까? 왜 나는 이게 없을까? 왜 나는 저게 없을까? 왜 나는 저 사람보다 부족할까? 여러분, 감사가 없으면 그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감사할 줄 모르면 이런 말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또 감사하는 사람, 때로는 부족해도 그래도 감사하는 사람, 또 다른 감사를 하는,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실 추수감사절에만 우리가 감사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감사는 특정한 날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감사해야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일 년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더 감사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더 많은 감사가 넘쳐나고 감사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의 구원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주어진 것 또 보이지 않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